오늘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그래도 불쌍히 여기라. 이번 한 주도 Daily 비지엠과 함께 첫날을 출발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Daily Bible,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데일리 그로스, 매일 성장하며 데일리 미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이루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그래도 불쌍히 여기라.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대하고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 상처를 줬나요? 그것도 일부러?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어떤 반응을 보이는 게 맞을까요? 물론 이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은 내가 당한 대로 갚아주는 것이겠죠. 어, 나를 사랑해주지 않고 나를 존중하지 않고 또 나에게 전혀 친절을 베풀지 않고 필요할 때 도움도 주지 않고 나를 무시하고 나에 대해 나쁘게 말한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고 친절을 베풀지도 않고 또 도와주지도 않고 또 무시하고 험담했던 적은 없을까요? 아마 좀 생각이 난다면 좀 다행이죠. <laughs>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자신이 잘못한 것은 잘 보지 못하고 남이 우리한테 잘못한 것은 굉장히 확대해서 크게 봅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고 또 기억하는 것보다 이 남을 사랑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고 친절을 베풀지 않고 도와주지 않고 무시하고 뒤에서 욕했던 적이 훨씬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서로 친절하게 대해라. 서로 불쌍히 여겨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해라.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얼마나 큰 고통을 겪으셨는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도 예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을 자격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셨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나에게 잘못하고 나를 화나게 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푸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그 사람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누구도 자격은 없죠. 그런데 자격 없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취해야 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라.